알아두시면 도움되는 빠른 매매 교환입니다. 이번에는 용인에 위치한 이 층 주택인데요. 주변이 조용하고 고급 주택들이 있습니다. 인근에 기흥호수공원이 있는데 아주 가깝습니다. 기흥 아이씨에서도 아주 가까워 서울과 인근 수도권 출퇴근이 편리하여 교통이 아주 좋습니다. 이 층 건물 복층 구조입니다. 준공은 이천십 년이며 대지 백사십육 평, 건평 사십삼 평입니다. 일 층 큰 방 한 개와 욕실 두 개 있고요. 이 층은 큰 방 두 개와 욕실 두 개 있습니다. 융자는 사억이며 매가는 육억 팔천입니다. 최초 칠억에서 절충하였습니다. 정원이 있으며 투자 가치가 좋은 주택입니다. 매매나 교환도 가능합니다. 내부와 주변을 보겠습니다. 잠깐 인근의 호수공원 보고 갈까요?
매매가격 육억 팔천만 원, 융자 사억 원, 실인수 가격 이억 팔천만 원인데요. 매매나 교환 가능합니다. 교환은 빌라, 상가, 토지, 기타 물건 가능합니다. 이상 간략하게 알아보았는데요. 자세한 것은 따로 연락을 주시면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계속 엄선한 물건으로 업데이트하오니 구독과 알림 하시면 바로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